보통 사람 같으면 신앙이 없으면 요셉 다 미쳐버립니다. 10명의 형들이 자기 팔아본데 그 어떻게 22년을 어떻게 버팁니까? 미쳐버리지. 근데다가 또 마음 잡고 생존하고 있는데 또 누명 써가지고 감옥까지 가버렸으면 이게 어떻게 그냥 멘탈을 놓아버릴 수 있어요. 요셉은 끝까지 감옥에 갔는데도요, 감옥에서 열심히 하는 겁니다. 열심히. 말도 안 되는데 막 열심히 막, 크레딧 있게 막 열심히 하니까 그 요즘 말하면 교도소장이 보고, 아, 저거 쓸만하네. 그래가 죄수들 다 관리하는 총책임자를 딱 맡겨버렸잖아요. 이게 여러분, 이게 신앙의 힘이라니까요. 신앙은 우리 내면 속에 머릿속만 있고 우리 삶의 현장하고 상관없는 게 아니에요. 신앙은, 진짜 신앙은요, 하나님을 진짜 믿는 신앙은 어마어마한 삶의 기적을 가져오는 거예요.